오늘은 크로노스, 심볼은 CRO죠. 크로노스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눈에 띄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크로노스인데요. 기술적 분석과 함께 시장 반응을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크로노스는 약 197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4% 상승한 모습입니다. 금일 고가는 218원, 저가는 186.3원이었고 하루 거래량은 약 1억 5천만으로 활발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대금이 300억 원을 상회하면서 단기적인 투자자뿐 아니라 중기적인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트를 보면 지난 6월부터 박스권에서 횡보하던 가격이 7월 중순부터 강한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120원대를 돌파한 이후 140원, 160원을 가볍게 넘기며 최근엔 200원 선까지 도달했죠. 이는 단기적인 조정 없이 지속된 우상향 흐름으로 기술적 관점에서는 강한 모멘텀이 작용 중이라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특히 캔들 패턴을 보면 양봉 중심의 흐름과 거래량 증가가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단순한 단기 반등이 아닌 추세 전환 가능성도 엿보입니다. 크로노스의 이 같은 상승세는 단순한 차트 기술적인 요인만은 아닙니다. 최근 크로노스 블록체인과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가 여럿 있었는데요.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는 크립토닷컴 플랫폼의 글로벌 확장 전략과 연계된 크로노스 생태계 확장입니다. 특히 DeFi, 즉 탈중앙화 금융과 GameFi 프로젝트들이 크로노스 체인에 대거 유입되고 있으며 이는 사용자 수 증가와 동시에 토큰 수요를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과 유럽 등 주요 규제 당국의 입장 변화에 따라 중앙화 거래소, 이른바 CEX에서 일부 토큰들이 상장 폐지되거나 제한을 받고 있는 가운데 크로노스는 크립토닷컴의 자체 네이티브 토큰이라는 강점을 바탕으로 거래 안정성과 유동성을 보장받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투자자들에게 신뢰도를 높여주며 자연스럽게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발표된 크로노스 2.0 로드맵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크로노스 팀은 smart contract 최적화, cross-chain bridge 기능 강화, 그리고 신규 파트너십 확대 등을 통해 생태계를 공격적으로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와 성장 전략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CRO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물론 급격한 상승 이후엔 단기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특히 200원 부근은 심리적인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 진입을 고려하는 투자자라면 이 구간에서의 거래량과 캔들 움직임을 면밀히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하고 지지선으로 전환할 경우 다음 목표가는 220원에서 240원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 크로노스는 명확한 상승 추세 속에서 거래량 증가와 기술적 돌파가 동시에 나타나는 긍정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 크로노스 생태계의 확대, DeFi와 GameFi 시장 내 입지 강화, 그리고 크립토닷컴과의 시너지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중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부각되고 있죠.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투자 리스크가 따릅니다. 최근처럼 빠르게 상승한 종목일수록 조정이 급격히 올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주요 지지선 확인과 분할 매수 전략이 현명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와 다음 주 발표 예정인 미국의 금리 및 경제 지표에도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벌 리스크에 따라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 시장은 더 이상 비트코인만 보는 시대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의 중심은 빠르게 알트코인, 그 중에서도 급등 포지션에 있는 초단타 종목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미 고래 자금은 움직이고 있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붙는 시대. 하지만 그 타이밍을 놓치면 남는 건 고점에 물린 후회뿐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누군가는 그냥 지나칠 수 있는 평범한 코인 권유하는 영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는 급등 코인의 정확한 매수 타점, 목표가, 손절 기준까지 상세히 안내된 진짜 살아있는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바로 고래가 사는 코인 구독자만이 받아볼 수 있는 실시간 급등 시그널입니다. 코인은 정보가 먼저입니다. 누가 먼저 매집하고 누가 먼저 던지느냐. 이 게임에서 이기는 사람은 정보에 먼저 반응한 사람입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도 정보의 최전선에 설 수 있습니다. 이 정보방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포트 비중까지 정확히 정리된 포맷으로 전달되며 시장의 변동에 맞춰 실시간 전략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김프 상승 혹은 글로벌 거래소의 이상 호가 발생 시 지금 절반 매도, 비중 축소 후 재진입 대기, 이런 식의 실시간 문자 피드백까지 제공됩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닌 차트 분석 기반의 실전 매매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25년 현재 알트코인은 더 이상 투기적 자산이 아닙니다. AI, 메타버스, 블록체인 인프라 기술이 융합되며 실사용 기반 프로젝트 중심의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다음 세 가지 카테고리는 투자자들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핵심입니다. AI와 DePIN 기반 알트코인, 그리고 분산형 AI 인프라 프로젝트, L2 확장성 플랫폼 토큰입니다. 아비트럼과 같은 플랫폼 기반 alt는 기존 이더리움의 한계를 넘어서는 핵심 대안으로 부상 중입니다. real world 자산 연동 코인같이 실제 부동산, 원자재, 채권 등과 연동된 새로운 형태의 토큰화 프로젝트도 고성장 중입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수익을 내려면 선별된 알트코인을 정확한 타이밍에 잡아야 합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지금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단 하나의 문자로 아래와 같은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일 급등, 예상 종목 실명 공개, 매수가 목표가 차 손절 기준, 세력 매집 확인 여부, 2025년 알트코인 유망 시그널 요약, 단기 매매 시 비중 가이드, 실시간 문자 또는 메신저 피드백, 투자 심리 흔들릴 때 전략 유지 멘토링, 이 모든 것 구독자라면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번호로 급등 문자 전송만 하시면 됩니다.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혹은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입장 가능합니다. 기회는 언제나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모두가 알고 난 뒤에 뛰어드는 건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 움직이세요. 2025년 급등 신호는 이미 울리고 있고 빠르게 준비한 사람만이 시장을 리드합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예상 급등 준비 중인 코인 출발 타이밍은 이미 포착 완료. 지금 바로 이 번호로 급등 문자 전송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수익을 함께 설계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